여러분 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오늘 제가요 이번에 김장 김치로 김장무죠. 김장 김치 담을 때 쓰려고 심어뒀던 무를 수확을 했습니다. 너무 일찍 심었나 봐요. 그런데요 김치가 익었어요. 정말 맛있습니다. 아니 어쩜 이렇게 맛있을까요? 완전 햇무잖아요. 아삭아삭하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 절일 때 소금이랑 유수가를 넣고 이렇게 절인 다음에요, 무청을 넣고 우리 유황고추 그리고 유황마늘을 넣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담은 김치예요. 와, 안 먹어볼 수가 없죠? 제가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오, 이거 먹어봐야 되겠어요. 정말 알맞게 익었습니다. 국물도 너무 맛있어. 그동안 실온에 이틀 동안 놔뒀는데요. 이제 완전히 맛있게 먹기 딱 좋아요. 이건 냉장고 들어갈 거고, 아침에 먹었었는데 점심때도 또 먹을 거야. 점심때 국수 삶아서 이거랑 같이 먹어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보리밥, 보리 잡곡밥에다가 이 열무김치 딱 넣어서 참기름, 고추장, 계란 후라이 빡빡 넣어서 비벼 먹어도 집 나갔던 입맛이 돌아올 것 같습니다. 오, 맛있어요. 어우, 진짜 이렇게 식감이 좋은가? 하나 더 먹어볼까요? 야, 식감이 장난 아닙니다. 야, 이거 또 먹어봐야지. 무청도 먹어볼게요. 무청도 정말 맛있습니다. 와, 무가 이렇게 아삭거리면서 진짜 잘 씹히고요. 그리고 이 단맛이 기가 막힙니다.
아, 맛있어. 제가 이 유황고추 빻을 때 청양고추를 좀 넣었더니 좀 매콤하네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약간 매콤한 게 좋습니다. 와, 진짜. 오, 우리 유황고추로 담은 김치 색깔도 한번 보세요. 색깔 곱지 않나요? 오, 좋아요. 저는 고춧가루 너무 많이 넣는 것보다는 이 정도 넣는 걸 좋아합니다. 오, 이 국물에다가 밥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. 오, 여러분, 우리 김장무가요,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판매할 수 있는 게 김장무는 한 50kg 정도? 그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시래기 무는 좀 양이 됩니다. 그래서 그거는 이제 나중에 별도로 소개를 할 거고요. 김장무 필요하신 분 서둘러 주세요. 3kg, 5kg, 10kg 단위로 판매합니다. 가격은 키로당 4,000원이에요. 그래서 배송료 포함해서 3kg가 16,000원, 5kg가 24,000원, 10kg가 45,000원입니다. 넉넉하게 넣어드려요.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김장무 데려가세요.